이번 주 금요일인 19일 정동원 군이 서민금융진흥원 행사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아주 특별한 인물이 동원 군과 함께 이 자리를 빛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이번 행사에 동원 군이 참여한다는 소식은 공식 팬카페 스케줄표를 통해 일찌감치 알려졌죠. 그리고 현재는 서민금융진흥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영상을 통해서도 정동원 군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영상에는 조금만 더 힘냅시다. 저 정동원도 국대가 부르면 달려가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희망과 의로 힘을 보탤 수 있다면 저도 노래하겠습니다라며 국민에게 응원을 건네는 동원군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행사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서민금융진흥원은 서민의 원활한 금융생활 지원을 위해 설립된 서민금융정책기관이며 이번 행사는 그 서민금융진흥원의 세 번째 랜선 워크샵으로 아직 끝나지 않는 감염병 사태 속에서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켜온 국민 여러분 모두가 우리의 국가대표다라는 주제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지난 두 차례의 워크샵 때와 마찬가지로 동원군은 이날 수십여 분간 토크와 노래 등을 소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영상 초반부에 설명드렸듯 아주 특별한 인물도 이날 행사에 참석 예정인데 그녀는 바로 전직 프로 골퍼 박세리 씨입니다. 현재는 긴 프로 생활을 뒤로하고 감독과 해설 그리고 예능 프로 등에서 활약하고 있는 박세리 씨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레전드 골퍼이죠. 그녀의 행사 참여 또한 서민금융진흥원 채널에 올라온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IMF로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을 때 맨발 투혼으로 전 국민을 감동시킨 박세리 씨 역시 감염병의 여파로 지쳐있는 이들을 노래로 위로하고 치유한 정동원 군 모두 국민들의 응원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행사의 취지와 가장 잘 부합하는 인물들이 우리가 생각되는데요. 이번 행사는 생중계 예정이라고 하니 이들이 이번에는 또 어떤 메시지로 희망을 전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 금요일인 19일 오후 7시 서민금융진흥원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